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흥미로운 영상 내용은 이민자 커뮤니티가 ICE 단속을 막는 방법, 그리고 트럼프 은행과 충돌했던 금융 감독관 해임, 무슨 일이? 에 관한 것입니다. 우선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 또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의 최신 기사 내용을 바탕으로 미국에서 이민자 커뮤니티가 ICE 미국 이민세관 단속국의 단속을 어떻게 방해하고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민 문제는 미국 정치에서 뜨거운 감자인데요. 특히 트럼프 행정부가 이민 단속을 강화하면서 이에 대응하는 지역사회의 전략도 더욱 정교해지고 있습니다. 첫째, 아이씨의 대대적인 단속과 커뮤니티의 대응. 지난주 미국 시카고의 히스패닉계 거주지역 리틀 빌리지에서는 ICE 요원들이 단속을 위해 도착했습니다. 하지만 이곳 주민들은 이미 철저한 대응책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긴급 경보 시스템. 주민들은 텍스트 체인, 소셜미디어 그룹, 지역 지도자들과의 네트워크를 활용해 실시간으로 아이씨의 움직임을 추적했습니다. ICE 차량이 나타나자 즉시 경보가 울렸고 주민들은 문자 메시지와 에스엔에스를 통해 정보를 공유하며 단속을 방해했습니다. 커뮤니티의 직접 개입. 사람들이 거리로 나와 ICE 차량을 따라다니며 그들의 위치를 실시간으로 알렸습니다. 주민들은 스마트폰으로 영상 촬영을 하며 증거를 확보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민세관 단속 요원들은 단 한 명도 체포하지 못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지역 지도자와 커뮤니티의 긴밀한 협력 덕분이었습니다. 둘째, 트럼프 행정부 vs 이민자 커뮤니티. 트럼프 행정부는 불법 이민자 단속을 강화하면서 피난처 도시 정책을 강하게 비판해왔습니다. 트럼프의 국경차르 톰 호먼의 발언. 시카고 같은 피난처 도시는 범죄자를 체포하기 어렵게 만들고 있다. 이들은 당신의 권리를 알아라라고 말하지만 사실상 체포를 피하는 방법을 가르치고 있다. 우리는 고양이와 쥐놀이를 계속할 것이다. 하지만 이민자 커뮤니티는 단순한 피난처 수준을 넘어 체계적으로 아이씨를 방해하고 있습니다. 셋째, 리틀 빌리지 히스패닉 문화의 중심지자 ICE 저항의 거점. 리틀 빌리지는 미국 중서부에서 히스패닉 문화의 중심지로 알려진 곳입니다. 리틀 빌리지의 특징. 멕시코에서 온 이민자들의 주요 정착지. Bienvenidos a Little Village 리틀 빌리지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라는 간판이 상징적인 장소. Quinceañera 라틴계 여성의 십오 세 생일 행사 드레스 가게와 전통 음식점이 밀집한 지역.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이 환영은 ICE 요원들에게는 적용되지 않았습니다. 넷째, 실시간 정보 공유 시스템의 효과. ICE 단속이 시작되자 지역 사회 지도자들은 신속히 대응했습니다. ICE 추적 방법. 텍스트 메시지를 통해 실시간 정보 공유. 소셜미디어 그룹을 활용해 ICE 차량의 위치 확인. 시민들이 직접 거리로 나와 차량 이동 경로를 방해. ICE 요원의 반응은? ICE 차량은 예상치 못한 저항에 당황한 듯 이상한 방향으로 움직이거나 주민들의 카메라를 피하려고 했습니다. 일부 ICE 요원들은 주차장으로 피신하면서 커뮤니티 감시를 회피하려 했습니다. 결국 단속 첫 주 동안 시카고와 주변 지역에서 체포된 인원은 고작 백 명에 불과했습니다. 다섯째, 이민자 커뮤니티의 장기 전략. 이민자 단체들은 트럼프 재선 가능성을 고려해 더욱 정교한 대응 전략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Illinois Coalition for Immigrant and Refugee Rights 아이씨아이알알의 대응. 선거 직후 강화될 ICE 단속에 대비해 권리교육 세미나 개최. 신고 핫라인을 운영하여 ICE 급습 시 즉각적인 대응 가능. 지역별 신속 대응팀 배치. 시민들의 행동 가이드. ICE 요원이 오면 절대 문을 열지 않는다. 영장이 없는 한 경찰과의 대화도 하지 않는다. 체포된 경우 지역 커뮤니티에 즉각 연락하여 법적 도움을 받는다. 이러한 조직적인 대응 덕분에 아이씨의 작전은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여섯째, ICE 단속이 가져온 경제적 여파. 아이씨의 단속이 강화되면서 지역 경제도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비즈니스에 미치는 영향. 평소에는 활기차던 거리와 상점들이 텅 비게 됨. 주민들이 공포감을 느껴 외출을 꺼림. 레스토랑과 소매점의 매출 감소. 사례. 레스토랑 타케리아 로스 코말레스, 영업시간 단축 및 직원 감축. 드레스 가게 프린세스 파라다이스, 고객 감소로 매출 급감. 이발소 주인 루이스 곤살레스, ICE 단속이 심할 때는 가게 문을 닫을 수도 있다. 이처럼 단속의 여파는 단순히 체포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역 경제 전반에 영향을 미칩니다. 일곱째, 마무리. ICE vs 이민자 커뮤니티 끝나지 않은 싸움. 여러분, 오늘은 미국 내 이민자 커뮤니티가 어떻게 아이씨의 단속을 막고 있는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다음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의 최신 기사 내용을 바탕으로 트럼프 대통령이 소비자 금융보호국 씨에프피비의 국장 로히트 초프라를 해임한 사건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씨에프피비는 미국 소비자들의 금융보호를 담당하는 기관인데요. 초프라 국장은 은행의 초과인출 수수료 제한, 의료부채 신용보고 금지 등 강력한 규제를 추진해왔습니다. 하지만 금융권에서는 그의 정책에 강하게 반발했고 결국 트럼프 대통령이 개입해 그를 해임했습니다. 첫째, 트럼프 금융업계의 반발 속에 초프라 해임. 씨에프피비 국장의 갑작스러운 해임. 트럼프 대통령은 취임 후 약 이 주 만에 소비자 금융 보호국 국장 로히트 초프라를 해임했습니다. 초프라는 누구인가? 금융 규제 강화를 주장하며 은행권과 대립했던 인물. 초과인출 수수료 제한 및 의료부채 신용보고 금지 추진. 대형 은행들과 젤 같은 금융 플랫폼의 소비자 피해 문제를 지적. 그는 토요일 아침 에스엔에스 플랫폼 엑스구 트위터에 사임을 확인하는 메시지를 올렸고 트럼프 대통령은 그를 해임하는 공식 서한을 보냈습니다. 둘째, 왜 초프라가 금융업계의 눈엣가시였을까? 은행이 반발한 이유. 초프라는 재임 기간 동안 강력한 금융 규제를 추진했는데요. 그 중에서도 은행들이 가장 반발했던 정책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초과인출 오버드래프트 수수료 제한. 초프라는 은행들이 소비자들에게 부과하는 초과인출 수수료를 대폭 줄이도록 규제했습니다. 은행 입장에서는 매년 수십억 달러 규모의 수익이 사라지는 셈이었습니다. 이 의료부채 신용보고 금지. 초프라는 소비자들이 의료비 부채로 인해 신용점수의 불이익을 받지 않도록 조치했습니다. 하지만 금융권에서는 대출자의 신용 위험을 제대로 평가할 수 없다며 반발했습니다. 삼 대형 은행과 금융 플랫폼 체제. 초프라는 제이피모건, 뱅크 오브 아메리카, 웰스파고 등의 대형 은행이 금융 플랫폼 젤에서 사기가 만연하도록 방치했다고 비판했습니다.
이에 대한 법적 조치를 취하며 금융업계와 더욱 대립했습니다. 이러한 강력한 규제 때문에 은행 단체들은 초프라를 강하게 비판했고 결국 트럼프 대통령에게 직접 해임을 요구하게 된 것입니다. 셋째, 초프라 해임 후 씨에프피비는 어떻게 될까? 트럼프의 금융 규제 완화 예상. 트럼프 대통령은 초프라를 해임했지만 아직 후임자를 지명하지 않았습니다. 현재로서는 씨에프피비 부국장 지아이엑스티에이 마티네즈가 임시국장을 맡게 됩니다. 하지만 트럼프가 새 국장을 지명하면 씨에프피비의 정책 방향이 크게 바뀔 것으로 보입니다. 예상 변화, 초과인출 수수료 규제 완화, 의료 부채 신용 보고 제한 철회, 대형은행 및 금융 플랫폼 규제 완화. 트럼프 행정부는 금융업계를 규제하기보다는 자율성을 보장하는 방향으로 정책을 펼 가능성이 큽니다. 넷째, 공화당과 민주당 엇갈리는 반응. 공화당 초프라 해임을 환영. 공화당과 금융업계는 초프라 해임을 크게 반겼습니다. 팀 스콧 공화당 상원은행위원회 위원장, 이것은 미국 소비자들에게 좋은 소식이다. 민주당 강력 반발. 반면 민주당의 대표적인 금융 규제 찬성파인 엘리자베스 워런 상원의원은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엘리자베스 워런 트럼프 대통령과 공화당이 월가의 억만장자들에게 무릎을 꿇고 씨에프피비를 파괴하려 한다면 우리는 끝까지 싸울 것이다. 즉 공화당과 금융업계는 금융 규제 완화를 환영하지만 민주당은 이를 대기업의 이익을 위한 조치라며 반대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의견이 아닙니다. 매우 감사합니다.